안녕하세요, 주식꾼입니다. 자, 오늘 현대무벡스를 좀 보고 있고요. 자, 지난 목요일하고 금요일 이틀 연속으로 하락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자, 고점 만 삼천 원 정도 좀 찍고 나서, 어, 조정을 좀 깊게 좀 받고 있는데, 제가 이 상승 초반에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던 게 혹시 기억이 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의 좀 분할 매도를 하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지난 수요일 만 삼천 원을 돌파하고 나서 이틀 연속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로봇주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우리가 조정을 받는 이유를 이해를 한다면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를, 어, 깨달으실 수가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로봇주가 계속 시장을 이끌었던, 어, 시기가 지난주 수요일까지였고요. 갑자기 목요일부터 급격하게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의 모든 수급을 흡수하는 업종이 나타났다. 요거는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에코프로를 잠깐 좀 볼게요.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장은 항상 돈이 돌고 돌아요. 우리가 이제 순환한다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자, 그대로 반대로 움직임이 나왔죠? 지난 목요일에 거래대금이 오천억, 자, 금요일에는 거래대금이 일조가 넘게 터졌습니다. 이조, 이조. 자, 그러면 여기 거래대금 상위를 좀 보셨을 때, 자, 명확하게 보여요. 자, 반도체 그동안 강했던 종목 조정을 받았고, 원전도 조정을 받았고요. 로봇주도 대부분 조정을 좀 받으면서 거래대금 상위에서 이름이 쏙 하고 좀 사라졌거든요. 자, 한화오션, 조선주도 조정을 받았고, 어, 네이버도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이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머티, 엘지에너지 솔루션, 엘지화학, 엘엔에프, 자, 이런 종목들이 거래대금 상위에 좀 올라오니까 그동안 잘 나갔던 반도체랑 로봇이 그대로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차전지 업종이 상당히 개인들이 좀 좋아하는 업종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많이 하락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자, 주봉을 좀 보시면요. 이십삼 년도 고점을 찍고 나서 이 년 동안 정말 많이 빠졌어요. 에코프로가 삼십만 원부터 사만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정말 힘든 시기를 좀 겪었었는데, 자, 바닥에서부터 추세가 바뀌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죠. 자, 차트만 보면 뻔하게 보여요. 목요일, 금요일 이차전지가 급등을 하니까 로봇주가 급락을 하더라. 자, 그래서 로보티즈, 자, 보시면요. 고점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결코 추세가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고요. 로보스타는 시가총액이 좀 가볍고 최근에 급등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 퍼센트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현대무벡스 대장주 중에 하나인데 목요일에 십이 퍼센트, 이때 좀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거래대금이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목요일 십이 퍼센트, 금요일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니까 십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 만 원 위에서 조정을 마치더라도 괜찮다고 좀 보고 있고요. 로봇주가 아직 끝나지 않은 몇 가지 이유들이 좀 있는데, 자, 휴림 로봇을 볼까요? 오히려 휴림 로봇은 지난 금요일에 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물론 위에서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분봉을 좀 보시면요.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죠. 자, 한 가지 더. 엔젤 로보틱스도 상승을 제법 좀 반납하긴 했지만 최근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좀 했었고, 이 구간에서 조정을 마치고 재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 얘기는 대장주가 바뀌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원익홀딩스가 먼저 대장주 역할을 했었죠. 자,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 자, 신고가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이만 삼천육백 원이 고점인데 이만 이천삼백 원? 천 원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았어요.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밖에 하락을 하지 않았고, 휴림 로봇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로 수급이 이동되는 중간에 이차전지가 아무래도 기대감이 좀 큰 업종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은 대금이 좀 쏠렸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상승을 반납했다고 해서 추세가 끝난 건 아니에요, 결코. 자, 시간을 좀 당겨 볼게요. 제가 이 구간에서 자, 차트를 이렇게 볼게요. 만 오십 원까지 갔다가 팔천삼백 원까지 조정을 받았어요. 자, 이 구간에서 개인들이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당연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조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팔천 원 위에서 조정을 마치고 재상승이 나오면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요렇게 어, 그대로 흐름이 좀 나왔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전액 매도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분할로 매도를 했다가 조정이 마치고 다음 이 차 랠리가 나오면 만 삼천 원을 뚫겠죠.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그 흐름대로 좀 나올 거로 좀 보고 있고요. 자, 보세요. 근거 몇 가지. 자, 코스피가 삼천팔백 포인트 직전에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미국 선물이 금요일에 장 끝나고 다섯 시쯤에 순간적으로 미 선물이 급락을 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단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코스닥을 좀 보게 되면요. 아직 얘가 갈 길이 멀거든요. 코스닥의 신고가는 천육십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지금 구백도 안 됐으니까 요만큼 이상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코스피는 이미 돌파를 진작에 했고, 자, 그러면 동생이 따라갈 때가 머지않아 올 건데, 지금 로봇하고 바이오의 시간이 계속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바이오 업종이 조금씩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으니까 우리는 바이오에 집중을 해야 되고 이차전지도 같이 좀 봐야 됩니다. 자, 지수가 여전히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증시 예탁금에 있어요. 자, 팔십 조까지 급증을 했다가 지금은 조금 줄어들었지만 이 많은 자금이 매수 대기 자금이다. 원래 우리가 횡보할 때는 사십오조 정도 되거든요. 사십오조 정도 예탁금이. 자, 근데 지금 거의 삼십조에서 사십조 정도 추가적으로 들어왔으니 이 예탁금이 주도주가 눌림이 올 때마다 매수에 좀 들어올 수가 있고요. 반도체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지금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같은 구간에 어, 예탁금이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로봇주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팔월 말이거든요. 팔월 말 원익홀딩스. 자, 이 종목을 시작으로 해서 자, 이렇게 당겨보면 요 날이죠. 자, 여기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빵 뚫었던 요 날이 팔월 이십육일이고요. 아직 두 달도 채 되지 않았으니 조정이 나와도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한두 달 만에 끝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현대무벡스는 언제부터인가요? 구월 이일부터입니다. 자, 보이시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었을 때가 구월 이일이고요. 무려 상한가를 갔는데, 자, 이날부터 추세가 시작이 돼서 이제 겨우 뭐 한 달 반? 요 정도 이제 지났는데요. 자, 당연히 매일 올라가는 종목은 없죠. 자, 어떤 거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로보티즈가 이제 대장주인데 얘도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오월에 급등을 했고 한 달 동안 조정을 받고 다시 급등을 했고 다시 급등을 했고 조정을 받고, 자, 이런 식의 우상향 추세가 꽤나 오랫동안 나왔거든요. 이때가 오월 중순, 여기가 시월 중순이에요. 그럼 이 상승이 오 개월 동안 나왔다. 자, 대장주는 당연히 쉴 수가 있겠지만 아직, 어, 업종이 끝나지 않았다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엔젤 로보틱스, 휴림 로봇 수급이 분명히 이동되는 게 보여지고요. 자, 휴림 로봇도 더 큰 상승이 나오겠죠? 자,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대무벡스 제가 조정을 받을 때 이 구간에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만 삼천 원 찍고 끝났으니까 팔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직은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금리 인하 시기에 신고가 랠리를 가고 있고, 신고가 업종이 가장 많은 게 로봇이고, 증시 예탁금이 팔십 조가 기다리고 있고, 자, 한 달도, 한 달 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 이렇게 끝나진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오히려 이 만 원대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잘 대응을 하시면 만 삼천 원을 돌파하게 됐을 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이 구간은 우리가 수익으로 챙겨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이제 대응이 중요할 때입니다. 원래 가파른 조정이 나올 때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대응 전략, 고점 매도하는 방법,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모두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소통방 입장하시면 이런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좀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입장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현재 지수는 어떻고 업종은 어떻고 재료 분석, 차트 분석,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함께 크게 좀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은 자, 여기 유튜브 여기 밑에 보시면요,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요 파란 색깔 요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 동일해요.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 신청 링크가 나옵니다. 자, 요걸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 크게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입니다. 연락처가 있어야 입장이 되고요. 입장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료라도 받아갈 수 있도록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자, 세 번째는 종목명이에요. 여기는 무벡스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벡스 남겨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소통방 입장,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함께 잘 대응해서, 어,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특히 만 원 이상에서 급격하게 따라 붙으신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더욱더 대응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여기서 손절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큰 랠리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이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때까지, 어, 저는 사실 짧게 봐도 연말까지를 좀 보고 있거든요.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 있더라도 연말까지 더 큰 랠리가 남아 있으니까요. 로봇주의 시장 주도주 역할, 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꼭 기억을 하셔서, 어, 좋은, 어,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주도주 매집주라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주도주 매집주는 뭐냐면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기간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시장에는 항상 주도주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백 퍼센트 두 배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최근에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로봇의 대장주로 올라왔어요. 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다음 올라간 종목이 뭐였나요? 자, 차트를 이렇게 돌려보면, 자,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한 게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날짜가 중요해요. 잘 들어보세요. 자, 원익홀딩스가 팔월 이십육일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였죠? 자, 오천 원, 육천 원짜리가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네 배 정도 급등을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움직인 게 현대무벡스. 제가 현대무벡스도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얘도 이제 구월 이일에, 이날이 이제 구월 이일입니다. 요때 급등이 나왔고요. 이날부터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죠. 당시에 오천 원이었어요, 주가가. 근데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 상승을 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간 게 뭐라고 그랬죠?
로보스타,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이 주, 삼 주 동안 하고 있는데, 로보스타도 여기 날짜를 보시면 구월 십오일입니다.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보다 이 주 정도 뒤늦게 움직였죠? 자, 이만 오천 원짜리가 칠만 육천구백 원이니까 세 배가 올랐어요. 세 배가. 그쵸? 이만 오천 원 세 배, 칠만 오천 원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시차를 두고서 급등하는 종목이 나타나고요. 중간에 높은 구간에 사는 게 아니라 상승의 초입 구간, 이런 구간을 공략을 하는 거예요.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두 배 정도 급등하는 종목이 있고요. 이, 이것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은데, 한국 피아이엠 만 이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 급등을 했던 게 또 구월에서 시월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도주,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고요. 또 하나, 어, 삼성전자 최근에 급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움직였죠? 테크윙, 테크윙은 두 배 넘게 상승을 했고요. 티엘비 이런 종목들은 막 세 배씩 올랐단 말이에요. 자, 뿐만 아니라 뭐 대덕전자, 뭐 기판주들 여러 가지 한 두 배 이상 올라간 거 상당히 많이 있는데, 자, 이게 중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도주 매집주를 함께 하실 분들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고요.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주도주 매집주 체크하셔서 맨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보이시죠? 자, 이게 항상 시장은 중심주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이차전지죠. 그러면 이차전지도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는 것처럼, 자, 보이시죠? 에코프로 이차전지 후속주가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미리미리 잡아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함께, 어, 큰 수익 가져가실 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얘는 이제 당일 당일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건데, 자, 예를 들면 이제 지난 금요일에 예를 좀 들어볼까요? 자, 이 종목의 매매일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좀 냈고요. 금요일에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자, 여기 매매마크 내역 조회 버튼을 누르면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어요. 이게 아홉 시거든요. 이게 프리마켓이고, 자, 중간에 눌림이 발생을 한다. 자, 눌림이 들어갔습니다. B가 매수고요. S가 셀이에요. 자, 올라올 때 분할 매도를 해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눌림이 발생을 했고요. 이런 구간은 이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첫 번째 종목 선정하는 방법, 두 번째 매수 타점 잡는 방법, 매도 타점까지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요. 하나만 더 볼게요. 휴림 로봇. 자, 이 종목도 강했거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매마크 내역 조회 누르면요. 자, 거래대금 터졌다. 눌림이 발생을 했죠. 똑같이 B가 매수에 들어갔고 S 여기 다시 한번 매수 올라올 때 땅땅땅 세 번 걸쳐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S가 매도예요. 자, 이렇게 해서 휴림 로봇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왔으니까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에코프로가 삼 퍼센트, 휴림 로봇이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합쳐서 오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여기 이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뭐냐면, 자, 하루에 매일매일 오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한 달에 이십 거래일입니다. 보통 이십에서 이십일 일이죠. 곱하기 오 퍼센트 하면요, 한 달에 이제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소액으로도 일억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처음에는 소액으로 하는 거예요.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많이 하면 오백만 원. 자, 이 정도로 시작을 하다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은 시드머니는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입니다. 어떤 종목에서 노느냐, 오늘 대장주가 뭔가 그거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종목 선정부터 매수 타점, 익절하는 방법, 자, 무료로 안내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일억 만들기 요거 체크하셔서 제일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시장은 잠깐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요. 단기간에 삼천 거의 팔백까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지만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여기서부터 잘 대응을 하시면 더 큰 랠리가 기다리고 있다. 지금 개인들이 열심히 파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직도 상승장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서, 자, 함께 소통방 입장도 하시고 함께 대응을 하시면은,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